못 박아라! 못 박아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그를 그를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아라!
아이고, 정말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 어떻게 그 지난주 부활절 그 칸타타가 너무나도 은혜와 감동이 넘쳤는데 그 이유가 이제 여러 가지로 나오지만 그 장로님의 이제 못 박으라 하는 이제 그 성우급의 목소리 연기 등을 보면은 뭐 현실감이 넘치는 어 배역 지정이라는 얘기가 설득력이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근데 처음에 그게 이제 한 달 전에 그 우리 변세원 집사님이 뭐 누구를 시킬까 이제 그 망설이다가 이제 아, 내가 서울 사람이라고 이제 지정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서울 사람이라고 뿐만 아니고 이제 목소리 톤이.
이제 말은 이제 그렇게 한 거지.
예, 예, 예.
이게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어.
아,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 진짜 이 목소리를 어떻게 내야 되나 내가 이제 고민을 했어요.
네. 아, 하셨구나.
그냥 뭐 막연하게 그냥 뭐 못 박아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음, 그 못 박아라라고 하는 그 사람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그리고 왜 선동을 했을까?
아, 예, 예, 예,
물론 거기 이제 제사장이나 바리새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모여 있으니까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바리새인이나 제사장은 이제 죽이기를 원해 가지고 그렇게 했고, 여기 선동한 사람은 그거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어떻습니까?
그 이제 보면 그 나중에 보면은 우리가 바라바 바나바를 갖다 이제 우리가 죄인 중에서 풀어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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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사람도 그 바나바와 같은 그런 심정이었을 것 같아요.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냐면 그 성경책에도 나오지만 민란을 일으킨 사람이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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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으키고 이제 그 꾀하던 사람인데, 예, 예수님한테 가서 그 우리 예수님이 그 기적도 일으키고 능력이 있으시니까 이거를 우리가 한번 그저 로마를 그 기적을 일으켜서 쓰러뜨리고 우리가 해방이 됩시다 하는 그 민란을 일으킬 것을 종용을 했었어요.
아, 반란을, 예, 어, 예, 예, 예. 아, 그 사람이요.
예. 그런데 예수님이 안 하셨어요.
아, 안 하시니까. 배신을, 예, 화가 나서 자기 제안을 안 받아들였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이제 길을 가다가 로마 군인을 보고 죽였어요.
예, 예.
로마, 로마 군인을.
아, 누가요?
그 바나바가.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살인자로 그 사람이 들어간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일제 강점기에 그 일본 군사를 죽인 그 독립투사와 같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예, 예, 아, 예, 예. 그쪽 나라에서는, 예.
예, 그러니까 죄인들이 많은 중에 뭐 바나바를 이제 풀어주가 주라 했고, 이제 그런 기대를 했던 사람들이 제사장하고 바리새인 말고도 거기 모인 거예요, 같이.
풀어준 이유가 있네요. 예. 아, 예.
그 저 호산나 찬양하면서 그 옷 깔아드리고 예루살렘 들어올 때 했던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아,
근데 기대를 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오히려 이제 그 뭐랄까 무능력한 상태로 예수님이 있는 걸 보고 이제 화가 나는 거지.
예.
왜 같이 거기에 동조하지 아니하고 나라 해방시키는데 왜 하지 않았을까 하는 이제 그 울분이 이제 있었던 거예요.
아, 왜, 예, 그렇게 안 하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이제 목소리를 낼 때, 야, 이게 그냥 내서는 안 되는 목소리구나.
예. 아, 역시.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몇 번을 연습을 하다 목이 쉬어버렸어, 집에서.
예. 와, 와, 예, 예.
<laughs> 근데 정작 그 하는 날 그게 오히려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
아, 목이 쉰 상태로 하셨었네요.
예, 예, 예.
아, 저희는 전혀 그런 걸 몰랐고.
어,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은 전체 배역에 차지하는 어떠한 그 비중으로 보면은 엄청나게 약하세요.
예, 음, 작지.
시간으로 보면 불과 한 십 초?
예. 십 초, 뭐, 뭐, 그, 뭐, 그 정도지.
길어야 뭐 이십 초?
예.
예, 그 정도인데, 그, 사실은 저도 제가 그냥 뭐 출연자를 임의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름의 우리 그 위원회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위원회에서 이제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신 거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어, 그렇게 추천이 들어왔을 때 저도 엄청나게 임팩트가 있었고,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그 강력한 어떤 그 얘기에 모든 사람이 이렇게 집중을 딱 하게 되는데, 근데 그 십 초를, 어, 그, 저, 저, 어, 연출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열 시간 이상의 준비 작업과 또는 이제 연습 작업이 있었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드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속에 그 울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 울분이 어떤 울분이냐 했을 때 배신감을 느낀 거예요, 그 사람들은.
예. 예, 예. 아, 아,
예? 같이 동조하지 아니하고 무능력하게 지금 저기서, 예? 그 빌라도에게 심판을 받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주변에서는 이제 바리새인이나 제사장들이 이제 죽이려고 그 계획을 했던 그 거기에 이제 휩쓸려 들어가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 사람 소리 지르는 사람은 또 다른, 또 다른 그 감정을 가지고서 복받쳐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아, 아.
배신감이. 예.
지금 아까부터 계속 전율이 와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십 초의 그 목소리 연, 어, 연출을 하기 위해서 벌써 최소한 열 시간 이상의, 제가 뭐 비례적으로 말씀드리려고 십이라는 걸 갖다 붙이지만 열 시간 이상의 이런 작업이 있었기 때문에 그 우리 이번에 부활절 칸타타가 역대급이었다, 이런 이제 호평을 듣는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나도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일제강점기나 또 이제 뭐 그 공산당이나 뭐 이런 우리의 적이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 만약에 그 같이 그 일을 하자고 할 때 안 한다고 그러면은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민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아, 아. 이입을 하시, 감정이입을 하셨네요. 어, 예. 배신자죠. 예. 아, 네.
그러니까 단순히 그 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 자기네 기득권을 뺏길까봐 죽이려고 했던 거하고 또 틀린, 또 틀린 또 울분이에요.
예. 음. 그거하고는 또 다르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로 <laughs> 생각을 하고 내가 그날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런 정도는 소리를 질러야겠다, 최소한.
아, 와. 조사를 하시고, 감정이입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고, 아.
그리고 이제 소리를 크게 질렀는데 마침 쉰 목소리와 함께 같이 나간 거죠.
너무 잘 됐어요. 너무 잘 됐어요.
아, 그래요.
어차피 배- 배경으로 다 나오는 부분이라서 됐는데, 그래서 그게 임팩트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우리 그 아까 위원회 또 그 인사추천위원장으로 계시는 분이 우리 또 김한 또 지휘자거든요.
<laughs> 예. 예. 음. 예, 예.
김인지, 김인 지휘자가 이제 그 저한테 아, 이병훈 장로님 못박을 하신 분은 어떻습니까?
예.
제가 한 큐에 그냥 오케이 사인을 날린 것도 배우로 따지면 약하지만은 그때부터 벌써 모든 관객들은 어, 그 이제 집중을 하기 시작하는 어떠한 부분이었는데, 아무튼 아, 너무 그 뭐랄까 열 시간의 그 연습과 어, 노력이 정말 어, 그 아깝지 않은 어떠한 그런 무대였다.
음. 네, 예. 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혹시나 뭐 또 다른 부분에 어떠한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으면 말씀 주실 수 있으면 주시고.
그러니까 그 비아돌로로사라고 하는 그 노, 그 찬양곡 자체가 예수님의 이제 고통을 받고 가시는 그 길을 갖다가 표현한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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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구경하러 온 사람도 있지만은 주체적으로 그 죽임을 이끌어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렇게 유도해서 빌라도에게 판 받아가지고 죽게 하는.
예, 예,
이제 그 과정을 주도한 사람들과 구경하는 사람들과 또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이제 뭐 조금 숨어서 긴장된 마음으로 그걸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사람들, 이 무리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고요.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끌고 가는 거에 예수님 가시는 길 비아돌로로사란 말이에요.
예,
그죠? 그래서 그 길을 이제 곡 전체를 보면은 그런 애달프고 슬픈 모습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예, 예.
그때에 그 몇몇 관중들이나 쫓아가는 자들은 그 울분을 가지고 갔을 거고, 또 어떤 그 저기 저 추종자들은 예수님 그 아프신 거를 갖다가 막 그 안타까워하며 갔을 거고, 그러면 이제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잘 됐다고 그러고서 뒤에서 뒷짐 짓고서 씩 미소 짓고 있었을 거라 이거죠.
아, 예, 예, 예. 그게 다 나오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한 것이 섞여가지고 가는 그 길에 있었던 거죠.
그러네요.
거기에 일부분을 제가 이제 선동자로, 못 박아라 하는 그 선동자로 소리를 지른 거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그 사람, 그러고 나서 이제 많이 마음속에 나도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안타까움, 애탄 뭐 이런 거에 좀 있어가지고 사실 그거 하고 나서 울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예, 음,
그게 지금 그 배우들이 다 우니까, 우는 마음으로 그런 감정의 동요가 있다 보니까는 관객들이 정말 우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음,
지금 이제 그 악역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조금 이렇게 그 특출났던 악역이 이제 장로님을 비롯해서 이제 빌라도라든지 또는 날라차기한 로마 병정 이런 데 이제 인터뷰를 다 해보니까는 아무튼 그런 어떠한 나름의 고뇌와 고심이 다 있더라고요.
음, 예, 예.
아무, 예, 예, 예,
그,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오늘 이 자리에 만약에 오신다 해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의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배척하는 사람이 있고 무관심한 사람이 있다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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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찬가지로 그랬을 때에 진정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안타깝고 막 그 저려오는 마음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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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아 이거 뭐 목수의 아들이 그러고 왔는데 이게 뭐 우리가 왜 저 그 믿어야 되느냐 하고서 또 의심하고 배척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예, 예,
그게 오늘날도 같이 공존하는 거기 때문에 시대는 다 다르지만은 거의 같은 그 마음들을 가지고 느꼈을 부분도 많이 있었으리라 이렇게.
예, 예.
전체를 보면 아주 그 저 뭐 예, 좋아 좋았던 것 같아요.
한편에 진짜, 예, 종합 어떤, 예, 그 입체적인 우리 뮤지컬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그 또 보시는 우리 교인분들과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뭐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거나 이제는 그걸 우리가 볼 때에 단순히 그 내가 못을 박아라 하고 그 얘기는 했지만 못 박아라 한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예, 예. 어, 예, 예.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그 시대적으로 봤을 때는, 시대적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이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을 것이라 나는 예.
애국지사네요, 애국지사. 예.
그랬는데 예수님은 같이 거기에 협조를 안 하신 분이에요.
예.
예? 어떻게 보면은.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아, 그런 심정, 저런 심정을 이해를 하고서 그 보면은 그 이해할 수 있는 부분과 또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 또 이해하고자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예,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단순히 나쁘다 좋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 하지 말고 성경을 읽더라도 그 저 연구를 조금 하거나 <laughs> 예, 그때 그 상황, 벌어지는 상황이, 예, 예, 우리가 지금 사는 것하고 어떻게, 음, 어떻게 비교를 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죠. 혹평론으로 하지 말고 시대적인 상황을, 예, 예. 어, 예, 예, 예. 대조를 한번 해보면서 비교를 해보고, 예,
그래서 그런 것이 있어야 진정으로, 아, 예수님이 그때 왜 말씀을 안 하고 거기다 그 일을 당하셨을까라고 하는 그 뒤에 또 스토리는 길지만은 이제 그런 거를 이해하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과정이 있지 않겠느냐 얘기해요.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이번 이제 그 우리 칸타타도 그런 어떠한 배경 지식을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하고 보면 더 또 뜻깊은, 예, 칸타타가 될 것 같다.
아, 그래. 예. 로마 군사들도 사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모르지만은 듣고는 있어요.
예, 예.
듣고는 있었다고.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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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병 고친 사람이라 뭐 한 기적을 일으킨 사람이라 알고 있는데 그 자리에 왔잖아요, 자기들한테. 그래서 채찍으로 이제 때린단 말이죠.
예, 예.
때리는데 그 미워서 때리는 것도 있겠지만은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이게 견뎌봐라 이거예요.
음, 어쩔 수 없이, 예. 해봐라. 아, 해봐라.
그런 그 아주 그 저 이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고 빈정대고 때리는 거 재미있어서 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라고요.
시험해 보려고, 예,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아, 재미 삼아서, 예.
예, 맡은 역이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라고요.
아, 예, 예. 어, 그런 부분까지 다 이해를 하면서 또 우리 그걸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그 우리가 모든 연극이나 음악을 들을 때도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알고 보면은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는 얘기가, 예, 틀린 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 오늘 또 그 우리, 어, 그 이제 못 박으라고 이렇게 그, 저 동요하는 어떠한 그 역할을 하셨던 우리 부분에다가 이제 우리, 어, 그 칸타타를 또 어떤, 어, 배경 지식을 가지고 보면 더 재밌다는 요런, 어, 첨언까지 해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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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그 요것으로 오늘 그 촬영을 마무리 짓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좀 귀엽게 안녕 요렇게 해주시고 <laughs> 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
안녕.
예, 예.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